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스라의 나무강단이 제공하는 성경의 어휘 연구, 오늘 또 하나의 중요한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연구를 시작합니다. 성경을 올바로 이해하기 위한 한 방편으로 성경에 제시된 여러 어휘와 또 관련된 단어들을 함께 연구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150번째, 150번째 강의로서 즉위년, 무즉위년이라는 제목으로 공부를 합니다. 이 단어가 직접 성경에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성경에 나오는 왕들의 치세 연도를 이해하기 위해서 그것을 연구하다 보니까 거기서 서로 다른 점을 어떻게 해결하고자 하나 하고 연구한 끝에 아하, 즉위년과 관련된 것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없지만 즉위년 또는 무즉위년이라는 용어를 학자들은 사용하고 또 성경을 주석하는 사람들과 연구하는 사람들이 다 아울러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무슨 문제인지 한번 문제부터 생각해 보겠습니다. 동일한 사건의 연도가 다른 경우가 성경에 여러 번 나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경우가 이 열왕기하 8장과 9장에 있어요. 똑같은 사건입니다. 동일한 사건을 말하는데 그 연도가 달라요. 자, 보십시오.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아들 요람 제12년에 유다 왕 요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됐다. 이랬어요. 똑같은 이야기를 하는데 9장, 8장 25절 이렇게 9장 29절에는 아합의 아들 요람의 제11년에 아하시야가 왕이 되었다. 똑같은 사건이잖아요. 근데 하나는 그 아합의 아들 요람이 제12년째 되던 해에 아하시야가 유다의 왕이 되었다. 그리고 그 밑에는 똑같은 말인데 11년에 아하시야가 왕이 되었다. 이런 것을 발견한 소위 비평적인 학자들은 이 성경 큰 착오가 났다 그럽니다. 또 엉터리다 그럽니다. 심지어는 또 더 나아가서 아이고 연대를 믿을 수가 없다 그럽니다. 뭐 틀렸다면 뭐 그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러나 왜 틀렸는지 한번, 왜 서로 다른지, 틀렸다기보다는 달라요. 왜 다른지 한번 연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연구한 사람들의 아주 중요한 결론이 이런 것입니다. 북방 이스라엘은 이스라엘과 유다가 연도를 계산하는 법이 달라요. 북방 이스라엘은 왕이 즉위하면 그 해를 원년, 즉 제1년으로 매기고, 가령 금년이 2025년인데 2025년 5월 달에 왕이 즉위했다 합시다. 그러면 그 해를 제1년으로 잡습니다. 그러다가 지금 5월이라고 생각하면 이제 해가 바뀌면 2026년이 되면 제2년이 돼요. 2026년 1월 1일부터. 그런 식으로 즉위하는 해, 그 해를 원년, 즉 제1년으로 매기고 해가 바뀌면 제2년으로 계산하는 것이 이스라엘의 왕의 치세 계산법입니다. 예를 들면 어떤 왕이 어느 해 11월에 아주 늦지막이 11월에 즉위했다고 하면 11월과 12월은 그 왕의 제1년이고 두 달 후에 다음 해 해가 바뀌어 1월 1일이 되면 바로 제2년이 되는, 다시 말해서 즉위년이라는 연호를 사용하지 않고 바로 숫자 연도를 매기는 것을 이스라엘의 왕 치세 연도 계산법입니다. 이것을 무즉위년 연도라고 일컫습니다. 즉위년이라는 별도의 그 해를 설정하지 않고 바로 1년이에요. 즉위하면 1년이에요. 뭐 아주 극단적인 경우에 12월 말에 즉위해도 1년이고 뭐 하루 이틀 후에 어떻게 해요? 제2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북방 이스라엘이 이런 계산법을 사용하는데 이것을 또 antedating 계산법이라고 말합니다. 뭐 그렇게 학자들이 그렇게 말합니다. 그 다음에 유다 한번 봅시다. 유다. 유다는 남방 유다예요. 왕이 즉위하면 그 해를 뭐 길거나 짧거나 간에 즉위년이라 하여, 다시 말해서 0년이에요. 0, 0, 0. 즉위년이라 칭하고 숫자를 부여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왕이 어느 해 3월에 즉위했다고 하면 그 3월로부터 그 해 말까지는 즉위년이라 일컫고 그 해는 0년이에요. 수라로 표시 않습니다. 그 해가 다 가고 그 다음 해가 오면 비로소 제1년이라 일컫습니다. 다시 말해서 왕이 즉위한 해를 즉위년이라 일컫고 그 다음 해에 온건한 해가 시작되면 그 해부터 제1년, 그 다음에 제2년으로 칭하는 것이 유다의 왕의 연도 계산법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을 즉위년 연도라 합니다. 즉위년이라고 하는 연도를 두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 1년, 2년 이렇게 일컫습니다. 남방 유다가 이런 계산법을 이용했어요. 이걸 post dating 계산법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자, 좀 더 실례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말하는 것은 아합의 아들 요람의 치세, 그 이스라엘식으로 하면 여기에 즉위했다고 하면 즉위한 그때가 바로 1년이에요. 즉위년이 없고 즉위한 해가 바로 1년이에요. 2년, 3년, 4년, 5년, 6년, 7년, 8년, 9년, 10년, 11월, 12월. 그 다음에 이제 2년 되겠죠. 그러나 남방 유다는 아합의 아들 요람의 치세 아까 이야기했죠. 11년이라고 그랬죠. 즉위하는 나는 그 해는 즉위한, 요건 즉위하는 1년인데 여긴 즉위하는 즉위년이라고 하죠. 0년에 수를 부여하잖아요. 그 다음 해부터 1년, 2년, 3년, 4년 쭉 해나가니까 이스라엘식으로 하면 요압의 아들 치세 12년이 유다식으로 하면은 요람 치세 11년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기 즉위년이 들어있기 때문이에요. 다 이해하시죠? 뭐 복잡한 계산 아니에요. 그래서 위에서 말한 12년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식입니다. 무즉위년도예요. 즉위년이 없어요. 그렇죠? 그러면 남방 유다는 즉위년이라는 연 넣고 그 다음에부터 1, 2, 3, 4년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위에 것은 무즉위년 연도라 그러고 밑에는 즉위년, accession이 즉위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non-accession year, 즉위년이 없는 연도래요. 즉위 없던 사람 그냥 바로 1년이잖아요. 그 다음에 밑에는 즉위년이 있어요. accession year 있어요. 즉위년이 있고 그 다음 해부터 1, 2 하니까 여기 12년이 11월이 되는 것입니다. 분명하죠? 자, 그것을 염두에 두고 다시 아까 읽었던 본문을 읽어보겠습니다. 열왕기하 8장 25절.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아들 요람 제12년에 유다 왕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다. 이거는 무즉위년이에요. 바로 1년이 돼가 했기 때문에 12년이 됐고, 이게 북방식입니다. 이스라엘. 그 다음에 9장에는 아합의 아들 요람의 제11년에 아하시야가 유다 왕이 되었더라. 그래서 즉위년이 들어가기 때문에 한 해가 빠져가지고 11년이 되는 것입니다. 이건 남방 유다식이에요. 이것을 발견하고 학계에 제출한 사람이 누구냐면 에드윈 필리라고 하는 학자입니다. 대단히 유명한 학자예요. 이분이 1950년대 초에 시카고 대학에서, University of Chicago에서 박사 학위를 받을 때에 그 논문이 그러니까 이스라엘과 유다의 연도의 차이가 나는 것이 왜 이렇게 차이가 나고 복잡한지를 이분이 거의 다 해결했습니다. 그 전까지는 1950년까지는 뭐 구약시대를 말할 것도 없고 신약시대 쭉 내려오면서 이것을 실험한 랍비들도 많고 구약학자들이 많았는데 아무도 그걸 해결하지 못하고 미궁에 빠져 있었어요. 실타래처럼 얽혀 있는 것을 이분이 낱낱이 하나씩 하나씩 다 풀어가지고 딱 학위 논문을 썼는데, 그분이 학위 논문을 제출하자 그 학위 논문을 뭐랄까요, 지도할 사람이 없었어요. 왜? 그 전대 미답의 경지를 이분이 재책했기 때문입니다. 당신 말이 다 맞다고 무조건 학위를 줬다고 하는 일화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분이 에드윈 틸리예요. 틸리인데 이분은 원래 독일 계통인데 그 선대에 이미 미국에 와서 살았기 때문에 독일식으로 하면은 틸레라고 읽고 틸레, 미국식으로 하면 틸리, 틸리라고 읽습니다. 그래서 독일 계통의 사람들은 이분이 여전히 틸레, 틸레 그러고, 그냥 이분이 뭐 독일에서 만들었지 모르는 사람은 그냥 영어식으로 틸리, 틸리 그럽니다. 그래서 얘가 둘 틸리, 틸레 박사이고. 그래서 이 논문을 1983년에 이제 책으로 냈어요. 그 책 이름이 The Mysterious Numbers of the Hebrew King, 히브리 왕들의 신비스러운 숫자라고 하는 책을 냈는데 아주 귀한 책입니다. 이 번역판이 우리 1990년에 나왔어요. 히브리 왕들의 연대기, 한정건이라고 하는 분이 번역했어요. 그 다음에 이 틸리 박사 이 책을 아주 간략하게 줄여서 낸 자그마한 책이 하나 있어요. A Chronology of the Hebrew King, 히브리 왕들의 연대라고 하는 책. 예? 사실 요거는 이 책의 번역인데 실제로는 이 책은 이 책의 번역입니다. 이름은 이 책의 번역이지만 연대. 하여튼 그래요. 그래서 그 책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진을 찍어 왔습니다. 제 서재에 있는 사진을 찍어요. 여기에 원본이고 여기 원본이에요. 1983년에 나온 존더반, 미국에 가면 그랜드 래피즈라고 하는 미시간에 아주 유명한, 세계적으로 유명한 기독교 출판사들이 집중해 있는 도시가 그랜드 래피즈예요. 그 중에 가장 유명한 기독교 서적 출판소가 존더반이라는 출판소입니다. 아까 제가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이 나온 것을 우리말로 번역한 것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자세한 도표가 왜 이렇게 서로 다르고 복잡하게 됐는지를 아주 낱낱이 마치 엉켜있는 실타래를 하나씩 하나씩 뽑아내서 다 뽑아내놨어요. 다 뽑아내놨습니다. 자, 이 책에 대하여 이분이 쓴 The Mysterious Numbers of the Hebrew King, 예? 히브리 왕들의 신비한 숫자, 그 박사학위 받은 해가 1951년인데 책으로 나온 것은 1983년입니다. 이 책에 대하여 위키피디아가 설명해 놓은 거예요. 아마 위키피디아는 연구하시는 분들은 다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인터넷 공간에 있는 백과사전입니다. 위키피디아, encyclopedia 같은 그것이 이 인터넷 안에 들어있어요. 그게 이 세상에 있는 무수한 중요한 단어들의, 책들의, 사상들의 역사의 이념에 대한 설명이 다 있습니다. 제목만 찾아가면 다 있어요. 그 중에 이제 이 책을 찾아 들어가면 이 책에 대하여 이 위키피디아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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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명했어요. 제가 뭐 영어로 된 걸 다 읽지 않겠습니다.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이 책은 이스라엘과 유다의 연대를 재구성한 책인데, 이것은 Reconstruction of the Chronology of the Kingdom of Israel and Judah. 그렇죠? 누가 썼느냐? 에드윈 틸리가 썼다고요. 이것은 히브리 왕들의 연대에 관한 결정적인 연구서다. The definitive work on the chronology of Hebrew King. 결정적인 책이라고 했어요. 결정적인 연구예요. 원래 이것이 그분의 원래는 그의 박사학위 논문이었다 그랬어요. 아주 wide, 아주 광범위하게 여겨진다고. 뭐로? 결정적인 작품으로. 히브리 연대에 있어서. 그래서 그 책은 참 귀중한 책으로 오늘날까지 전해지고 있습니다. 나온 지 이미 40 한 몇 년 됐지만은 여전히 많이 팔리고 여전히 많이 읽히고 여전히 참 귀하게 생각하는 책입니다. 그 책에 보면 이뿐만 아니고 이 유명한 이 와이즈만이라고 하는 사람은 아주 유명한 그 Assyriologist, 아수르 학자예요. 그분은 이 책에 대하여 말하기 이렇게 말했어요. 가장 널리 인정받는 연대기다. 예. 가장 널리 인정받는 이 내용이 그렇습니다. 가장 널리 most widely accepted 인정받는 책이에요. 또 레슬리 맥폴이라고 하는 또 학자는 말하기를 구약 학자들 간에 빠르게 공감을 얻고 있는 연대기다. 사실 그렇습니다. 정말 귀한 책입니다. 저도 이 책을 보면서 감탄을 금할 수가 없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책에는 그런 즉위년, 무즉위년 뿐만 아니에요. 이 책에 대해 쭉 설명하기를 <clears throat> 그 무즉위년, 유다에서는 즉위년이거든요. 즉위년 하다가 이 아달랴까지 즉위년을 사용하다가 아달랴 이후에는 이스라엘이 하는 것 같은 무즉위년을 사용한 것으로 보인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냥 그건 그렇고 in addition, 그에 더하여 틸리는 또한 어떤 결론을 내는가 하니 이스라엘은 해의 시작을 니산월, 즉 봄에 두었고 정월, 말하자면 해의 시작을 니산월에서 니산월까지를 한 해로 봤고 유다는 해의 시작을 티슈리월 일곱째 달에 시작하는 것으로 봤어요. 일곱째 달은 민간 달력이 시작하는 겁니다.
북방은 새로운 달력, 종교력, 성력이, 거룩한 달력이 시작하는 해가 달이 니산월이고, 티슈리월은 그들이 정월로 생각했지만 그 전까지 뭐로 생각하는 거 아니? 밀력으로 생각했어요. 자, 이것을 좀 더 그림으로 살펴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유다와 이스라엘의 1년을 시작하는 날이 달이 언제냐? 자, 이건 1월, 2월, 3월, 4월, 5월, 6월 해가 12월, 또 1월, 2월, 3월 이렇게 되죠. 요 1월이 이름이 니산월입니다. 앞에서 우리가 달 연구할 때 다 했습니다. 니산월, 뭐 조금 가다가 뭐 엘룰월, 또 무슨 뭐 이 시완, 셋째 달은 시완월, 그 다음에 일곱째 달은 티슈리월, 아홉째 달은 무슨 뭐가 있는데 합니까? 수전절이 있는 해입니다. 수전절이 있는 달이에요. 그 기슬레월이라 그러죠. 그 다음에 12월은 뭐라고 해요? 아달월이라 그럽니다. 그래 이게 성경에 나오는 12달 이름 중에 절반 이상은 나오고 얼마나 또 언급되지 않지만 그들이 쓰고 있는 달 이름이에요. 북방 이스라엘의 1년은 니산월부터 다음에 니산월까지가 여기에 1년이에요. 그러니까 그 치세의 시작을 니산월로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는 이제 니산월로 1년이에요. 그러나 남방 유다는 일곱째 달인 티슈리월부터 티슈리월까지를 1년으로 봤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는 같은 해라고 하셨지만도 이전에는 유다는 요 해가 시작하기 전이고, 그 다음에 요 부분은 남방 유다는 아직도 같은 해지만서도 여기가 지나가면 여기서부터는 북방 이스라엘에서는 그 다음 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막 차고 나고 틀린 것처럼 보이니까 사람들이 아, 성경이 틀렸다. 성경이 틀리지 않아요. 참으로 굉장한 발견입니다. 이걸 깊이 연구하여 발견한 것이 실리 박사인데, 그 실리라는 분이 이분입니다. 지금은 뭐 돌아가셨지만은 제가 미국에서 공부하는 동안에 이미 그때 그분은 제가 공부하던 학교에서 은퇴하셨어요. 1950년대 박사학위 받은 분이니까 제가 간 것은 1980년대예요. 이미 은퇴한 지 여러 해 돼가지고 한 번은 그 학교 신학대학원에 이분이 특강을 하도록 초청을 받았어요. 틸리 박사가 와서 강의한다 하니까 막 그 학생들이 다 몰렸습니다. 한 400명이 들어가는 그 강당에 아주 입추의 여지가 없이 꽉 찼어요. 저는 일찌감치 책으로만 보던 이분을 오늘 한번 뵈야겠다 하고 가서 맨 앞자리에 앉았어요. 이분이 그때 연세가 82세였어요. 82, 지금은 제 나이입니다.
근데 그 나이, 그 연세에 이렇게 조금 이렇게 허리가 이제 좀 구부정하시면서, 근데 아무것도 들고 오지 않았어요. 맨손으로 오셔가지고 400명이 딱 앉아있는데 그 앞에 딱 나오시더니 이 분필 하나 들더니 돌아서 이제 그 긴 한 5, 6m 되는 긴 그 녹색 칠판에다가 연대를 써요. 아목의 왕 몇 년부터 몇 년, 아목의 왕 몇 년부터 몇 년, 아목의 왕 몇 년부터, 아목의 왕 몇 년부터 몇 년, 그 다음에 남방 유다는 아목의 왕 몇 년부터 몇 년, 그 사이에서 영예를 맞춰가지고 쭉 한 5분 동안 쭉 써내려갔어요. 쭉 써내려갔어요. 우리 학생들 전부 놀라가지고 저 82세의 어른이 아무것도 안 가지고 그 많은 왕들의 이름과 연도를 몇 년부터 몇 년, 몇 년부터 몇 년, 몇 년 다 써요. 한 5분 동안 두 줄로 쫙 쓴 다음에 분필을 놓고 딱 돌아섰어요. 학생들을 향해 돌아서니까 뭐 누가 먼저 할 것 없이 다 일어나가지고 예, 뭐 소위 기립박수를 막 오래 쳤습니다. 학생들이 그치질 않아요. 저도 맨 앞에 앉아가지고 박수를 쳤어요. 뭐 과장하지 않고 적어도 1분 이상 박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앉으라고, 앉으라고, 앉으라고. 2시간 제가 강의 들었어요. 저는 수많은 우리 선생님들에게 강의를 듣고 배웠지만은 이분이 2시간 동안에 제게 가르쳐 준 것은 엄청난 것입니다. 저의 흠모와 존경과 신뢰를 앗아가기에 넘치는 하고도 남는 그런 위풍의 모습을, 비록 연세가 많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엉거정 엉거정 <laughs> 하시면서 나오셨지만 이 2시간에 그걸 다 외우는 것이에요. 이 책에 있는 걸 막 다 쓰고 나서 그날 제가 받은 충격, 또 새로운 결심, 감탄 이런 건 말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자주 이분을 생각하고 이분의 뭐 10분의 1이라도 따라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늘 생각하면서 지나왔습니다. 이 책이 다 거기 있어요. 중요한 거 두 가지 뭐예요? 즉위년 무즉위년 제도. 북방 이스라엘은 뭐예요? 무즉위년. 그냥 1년, 2년 바로 지나가요. 남방 유다는 즉위년, 0년, 그건 계산을 카운트하지 않고 그 다음에부터 1년, 2년이 지나가는 그걸 발견해가지고 딱 해보니까 딱 풀리는 것입니다. 아까 그 열왕기하 8장 9장에 있는 얼른 보면 모순되거나 틀린 것으로 보이는 착오된 것으로 보이지만 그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연도가 6개월 달라요. 시작하는. 봄에 시작하고 가을에 시작하니까 이걸 발견해니까 많은 의문이 풀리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방금 소개해드린 바와 같이 그 유명한 학자들이 이거야말로 진짜 귀중한 발견이라고, 거의 모든 학자들 이걸 제대로 아는 사람은 다 수긍할 수 없고 과연 그렇구나, 그래서 구약의 연도가 이렇게 어렵게 보였구나, 틀린 것처럼 보였구나 감탄해 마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중요한 것은 즉위년 무즉위년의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 짧게 말씀드린 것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1. 구약에서 동일한 사건의 연대가 서로 다르게 표기된 것은 두 왕국이 각기 다른 방식으로 연도를 매겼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은 무즉위년 방식을, 유다는 즉위년 방식을 해가지고 한 해가 더 늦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틀린 것처럼 보이는 것이 그 정말로 맞다는 사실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자, 둘째, 한 해를 시작하는 시점도 이스라엘은 니산월 봄에 시작하고 유다는 티슈리월, 즉 가을에 시작하기 때문에 그래서 연도가 어긋나게 매겨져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실상은 그들이 계산한 그대로를 쓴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책이어서 인간이 그 수수께끼를 지금부터 2000년, 3000년 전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걸 다 해결하지 못하기 때문에 틀렸다고 속단할 것이 아니라 이런 위대한 학자들의 발견으로 말미암아 저는 정말 더 성경은 진실하고 또 사실에 입각해 있고 정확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즉위년 무즉위년 제도에 대하여 110번째 강의를 해드렸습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예를 제가 뭐 한두 개밖에 안 들었지만은 이런 것에 비추어봐서 아, 연도가 좀 한두 해 차이가 난다 싶으면 아, 그 때문이겠다 여러분들 이해하고 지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책 자체는 너무나 복잡해요. 너무나 복잡해서 누구나 다 이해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걸립니다. 자, 이상으로서 무즉위년 북방 이스라엘, 즉위년 남방 유다. 그래서 1년의 차이가 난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확실히 이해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